봐야 돼.
더 잘할 수 있는 앤데 아 좀 보여줘봐. 너랑 만나야 되는데 아, 그나마 할만하다고 윤철아.
이거 그냥 바로 게이트 더블 해버리면 나 그냥.
두 시즌 연속 사 강 진출입니다. 지난 시즌 초심적으로서 사 강 진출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번 시즌은 거의 완성형에 가까운 경기력을 또 보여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. 두 시즌 연속 이렇게 시드권을 확보하신 소감이 어떠신지요?
어, 시드네.
어, 저, 좀 얼떨떨하고요. 그 준비한 만큼 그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, 아, 또 자꾸 승자 인터뷰한테 이, 할 때 잊어버려서 미리 말씀드리는데
음.
네.
장영환님이라고 백 게임 넘게 도와주셨거든요. 근데
어?
아.
정말 일단 그분한테
토스야?
그런 거.
감사드리고 용태 형 감사하고 택용이 형 감사합니다.
아 이거 맨날 까먹어. 이 되게 이거 얘기 어우 짭짤이 안 까먹고 잘했네.
연습량이 엄청나다는 이야기를 듣긴 했는데 경기 안에서는 정말
이 정도면 거의 긴장도 별로 안 했다는 거야 오늘.
어, 그래.
맹공의 모습을 보여주는 박상현 선수인데 경기가 끝나고 나서는 좀 손을 떨기도
쉬었다 이거야. 이거 원래 진짜 이게 잘 안 나오거든요 이런 얘기. 이게
<laughs>
하고 긴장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주거든요.
까먹어. 어떻게 올라갔지 이런 생각에.
아, 나 이런 건 상관없어.
어때요? 경기를 하면서 경기가 시작되고 나서와 경기가 끝나고 나서 좀 심리적으로 많이 다른가요?
어, 안 떨려고 했는데 이게 제 의지대로 되도, 되진 않더라고요. 근데 떠는 상태에서 하는 거를 저번에 십육 강 함-, 십육 강 하면서 적응해가지고 예, 떠는 상태에서 해도 별로 크게 다른 건 없었고, 예, 끝나고 나서는 그냥 기뻐요.
어.
예.
네. 오늘 경기 전 저에게 삼 대 영의 스코어를 예측을 해주셨는데 말씀하신 그대로 세 판 내리 승리를 가져가면서 또 이렇게 사 강 진출을 확정 지으셨습니다. 준비해 오신 판짜기가 완벽하게 좀 맞아떨어졌다는 느낌이 드시나요?
네, 샤쿠라스에서 원래 저글링으로 처음에 그냥 저글링 올인하고 그다음 뮤탈 콤보였는데 윤철이 형이 가스러시 하더라고요.
네.
역시 저랑 연습 많이 해서 제 스타일을 <laughs> 잘 안다고 느꼈고, 근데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순간에는 이제 제가 만약에 링으로 가면은 끝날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. 근데 드론 두 마리 잡혀서 좀 당황했는데 그래도 예, 이 대 영이라서 그런지 윤철이 형도 약간 긴장한 게 보였고
어. 네.
<laughs> 오.
그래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. 어, 저는 삼 세트에서 이 장윤철 선수가 좀 질럿으로 견제를 하니까 좀 울컥하는 마음에 어, 공격을 맞서 하는 마음에 저글링을 즉흥적으로 뽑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히려 좀 저글링으로 끝낼 준비를 하셨던 거군요.
네, 제가 원래 two hatchery 할 때 이렇게 팔 저글링만 찍고 드론을 찍는 운영을 계속 해가지고 그래서 약간 포즈를 그렇게 빨리 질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해서 애초에 준비했는데 가스러시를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좀 당황했는데 네, 이겨서 다행이에요.
두 번째 세트 플라즈마에서는 어, 전진 해처리를 하셨어요.
네. 네.
근데 이 세 마리의 럴커를 보냈는데 한 마리의 럴커가 결국에는 옵저버가 나오기 전에 본진으로 들어가서 엄청난 피해를 줬거든요. 이 연습 때 이게 정말 뚫릴 가능성에 대해서 몇 퍼센트 정도 확신을 갖고 계셨어요?
한 <laughs> 반반이었어요. 반, 진짜 반반이었는데 근데 제가 정면에 만약에 캐논을 안 지으면 이제 본진에 있는 쪽, 아 정면에 캐논을 지으면 이제 본진에서 히드라로 lurker 만들어서 거기 뚫고 가려 했는데 제 overlord 시야에는 안 보였거든요, 캐논 짓는 게.
아. 네.
근데 삼 lurker 가는데 캐논이 있어서 저 당황했는데, 예, 근데 월-, 원래 플라즈마를 제일 많이 준비했어요.
음.
플라즈마를 원래 뮤탈 scourge 운영하려 했는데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에 바꿨는데 이렇게 준비해서 이기니까 또 기쁘네요.
어, 첫 번째 세트도 저는 마치 좀 테란을 보-, 테란 경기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. 맵을 거의 선을 가르고 나오지 못하게 가두는 느낌의 좀 운영을 보여주셨는데 일 세트 경기 준비는 좀 어떻게 하셨나요?
일 세트는 처음부터 일단 그거 하려고 마음 먹었었고요.
네.
그러, 그러면서 이제 연습 많이 하면서 다 다듬었는데 이게 이 빌드를 대처를 진짜 많이 해보지 않는 이상 앞마당 쪽에 캐논을 안 지어요, 당황해서. 그래서 진짜 말씀하신 대로 테란전처럼 조금만 털면서 운영 가도 그쪽 쪼이면 이기니까 네, 딱 네, 준비한 대로 잘 됐어요.
이렇게 주워요?
와, 정말 다른 선수들에게는 이렇게 무서운 저그 선수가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떤 전략을 써도 다 대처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의 오늘 박상현 선수의 압도적인 모습이었는데요.
네.
본인의 플레이의 가장 큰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제 플레이의 강점은 일단 저는 솔직히 제가 그렇게 실력이 뛰어나다고 생각 안 하는데 근데 조금만 생각하면은 딱 유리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보여서 네, 그 유리하게 가는 거를 잘하는 것 같아요. 네.
자, 이제 사 강에서는 최초의 랜덤 이영호 선수를 만나게 되셨습니다. 워낙 준비를 잘 해오는 선수 중 한 사람이 또 박상현 선수지만 이 랜덤을 상대해야 하는 입장에서 준비는 또 어떻게 해야 할지 굉장히 좀 머리가 아플 것 같거든요.
오,
<laughs> 네, 일단 ladder 할 때 상대 잡히면 눈 감기 연습법 일단 그거 좀 이용하고요.
<laughs>
근데 영호 형을 네 판을 이긴다는 게 정말 너무 힘든 일이에요.
어.
그렇지.
영호 형 지금 무패 아니, 무패죠? 예.
네.
근데, 근데 테란보다는 쉬우니까 그래도 테란이면은 진짜 많이 좌절했을 텐데 랜덤이니까 또 연구해가지고 랜덤에 대한 대처를 또 생각해 봐야겠어요.
아, 박상현 선수가 연구를 해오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벌써부터 이영호 선수도 좀 긴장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
인정이긴 해. 저그 입장에서는 진짜 테란이면 진짜 칠사면 지옥이긴 해.
자, 오늘 온라인으로 시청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그치.
아, 일단 팔 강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영호 형이랑 대결이 진짜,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. 서로 무패고 네, 진짜 재밌는 승부했으면 좋겠어요, 영호 형이랑.
네, 다시 한번 사 강 진출 축하드리고요. 사 강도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 인터뷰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사 강 진출에 성공한 박상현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
야, 어, 무패록이네, 진짜.